안녕하세요. 과학 1등 정학생과 함께하는 재미있는 과학 이야기 오늘도 시작해 보도록 할까요? 오늘의 주제는 열에너지랑 상태 변화랑입니다. 자, 여러분들 우리가 앞에서 계속해서 상태의 변화도 공부하고 녹는 점, 어는 점, 끓는 점도 정리를 해봤었죠? 이제 물질이 상태가 변하면서 열에너지가 어떻게 출입하는지를 확인해 보도록 할 거예요. 전 시간에 열에너지가 뭔지 간단하게 얘기를 했었죠? 열에너지라고 하는 건 물질의 온도를 변화시키거나 상태를 변화시키는 에너지의 한 형태예요. 그래서 이 열에너지가 들락날락하면서 물질의 상태가 변합니다. 우리는 상태 변화에 초점 맞춰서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시작할게요. 첫 번째 핵심. 물질의 상태 변화와 에너지하고 정리를 해보도록 할 건데, 우리가 물질을 가열하거나 냉각을 하게 되면 열에너지가 흡수되거나 방출돼서 물질의 상태가 변하게 됩니다. 자, 여러분들 전 시간에 배웠던 내용을 조금 생각하면서 정리를 하시면 쉬울 것 같아요. 자, 우리가 전 시간에 뭐 배웠지? 녹는 점과 어는 점, 끓는 점 공부를 했었죠. 예를 들어 고체를 가열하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고체가 액체로 되고 액체 상태에서 온도가 올라가다가 액체가 기체로 변하고 기체 상태에서 온도가 올라간다 그랬죠? 그때 고체가 액체로 융해되는 녹는 점의 온도가 일정하고 액체가 기체로 기화되는 끓는 점의 온도가 일정한데, 이때 온도가 일정한 이유가 모두 상태 변화하는데 열에너지가 쓰여서 그래요 라고 했던 거 생각나죠? 그거 머릿속에 지금 슬슬슬슬 기억을 끄집어내고 나서 물질의 상태 변화 에너지를 살펴보시면 여러분, 고체가 액체로 될 때는요, 융해열을 흡수해요. 액체가 기체로 될 때는 기화열을 흡수해요. 왜냐면 고체보다 액체가 열에너지를 더 많이 가지고 있는 상태인 거고요. 액체보다 기체가 열에너지를 더 많이 가지고 있는 상태야. 그래서 고체가 액체로 되려면 입자 하나하나가 열에너지를 흡수해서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어야 하는 거죠. 마찬가지로 액체가 기체로 되려면 열에너지를 더 입자 하나하나가 많이 가지고 있어야겠죠? 더 많은 에너지를 가지고 있어야 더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는 거니까. 오케이? 자, 그러면 고체가 기체로 가는 걸 우리 뭐라고 배웠지? 상태 변화 중에서? 그렇지! 승화라고 배웠죠? 고체가 기체로 승화될 때도 승화열을 흡수합니다. 결국 열에너지를 흡수하는 상태의 변화는 융해, 기화, 고체가 기체로 가는 승화, 이렇게 세 가지예요. 그래서 우리는 융해열 흡수, 기화열 흡수, 승화열 흡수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오케이? 자, 그러면 반대로 열에너지를 방출하는 거 한번 생각을 해보도록 할게요. 방출하는 건 반대가 되겠지. 기체가 액체로 액화될 때 액화열을 방출합니다. 액체가 고체로 응고할 때 응고열을 방출합니다. 그리고 기체가 고체가 될 때 기체가 고체, 이거 뭐라고 하죠? 승화라고 하지. 기고승화 될 때도 열에너지를 방출합니다. 그래서 응고열 방출, 액화열 방출, 승화열 방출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이해됐는가? 자, 그럼 결국은 고체가 액체로, 액체가 기체로 또는 고체가 기체로 될 때는 열을 흡수해야 상태 변화가 일어나는 거고, 기체가 액체로, 액체가 고체로, 기체가 고체로 상태가 변할 때는 주변으로 내가 가진 열에너지를 방출하면서 상태가 변한다는 이야기죠. 그럼 전 시간에 배웠던 거 이제 완벽하게 이해가 되겠다, 그치? 녹는 점은요, 고체가 액체로 변하는 거야. 그리고 끓는 점은 액체가 기체로 변하는 거예요. 고체가 액체로 융해할 때 융해열을 흡수해 가고 액체가 기체로 기화할 때 기화열을 흡수해 가기 때문에 우리가 가해준 열에너지가 상태 변화에 사용이 되고 그래서 온도가 일정하구나. 반대로 기체가 액체로, 액체가 고체로 어떻게 돼요? 상태가 변하죠? 그럼 기체가 액체로 상태 변할 때 액화열을 방출하고 액체가 고체로 상태 변할 때 응고열을 방출하는데 우리가 냉각을 시키면 이렇게 상태 변화할 때 온도가 일정했었죠? 특히나 응고할 때 온도, 녹는 점이 아니지. 어는 점 일정합니다. 자, 이 어는 점이 일정한 이유가 냉각하려고 하는데 자꾸 응고열을 방출해서 온도가 일정한 거구나. 이해되시나요? 전 시간 거랑 오늘 공부하는 거랑 같이 연결하시면 조금 더 쉽게 정리가 가능할 거다라는 말 하면서, 자, 여러분들 그런데 이렇게 상태가 변할 때 출입하는 열에너지가 무조건 같을까? 다를까? 자, 만약에 물질의 종류가 같다면 융해열과 응고열의 크기가 같아요. 융해할 때 흡수하는, 융해열 흡수하는 열에너지의 양하고 응고할 때 응고열 방출하는 열에너지의 양은 같습니다. 같은 물질이라면. 그리고 기화열과 액화열 크기가 같겠죠? 그거는 알아두시면 되겠고요. 물론 물질마다는 달라집니다. 그건도 당연히 알아두시고, 자, 이렇게 해서 마무리 짓고 두 번째로 넘어갈게요. 두 번째 핵심.
열에너지를 흡수하는 상태 변화와 입자 운동에 대해서 확인을 해보도록 할 건데 이거는 과정을 여러분이 좀 생각을 하시면 돼요. 먼저 열에너지를 흡수합니다. 열에너지를 흡수하게 되면 어떻게 될까? 에너지잖아. 입자들은요, 열에너지가 움직일 수 있는 운동 원동력이 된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열에너지를 흡수하게 되면 입자 운동이 활발해집니다. 입자 운동이 활발해져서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어요. 예를 들어 고체가 액체로 되면 비교적 자유로워진다라고 얘기를 했죠. 그 얘기는 입자 사이의 인력이 약해진다는 거야. 입자 사이의 인력이 약해지면 입자 배열이 어떻게 될까? 불규칙해지겠지? 입자 배열이 불규칙해지면서 입자 사이의 거리가 멀어집니다. 자, 고체를 가열할게요. 고체를 가열해서 액체로 변해요. 그 중간에 융해열 흡수하는 구간이 있겠죠. 그리고 액체의 온도가 올라가다가 액체가 기체로 기화열 흡수하는 끓는 점 구간, 기화 구간이 나타나죠. 온도 일정하게 유지가 되다가 기체가 되면 온도가 높아지게 되는데 이때 입자 운동은 활발해지고 입자 배열은 불규칙해지고 입자 사이의 거리는 멀어집니다. 고체가 액체로, 액체가 기체로 또는 고체가 기체로 갈 때에 대한 설명이고요. 이때 융해열을 흡수하는 구간, 기화열 흡수하는 구간에 가해준 열에너지가 모두 흡수되어서 상태 변화에 사용되니까 온도 일정하다는 당연히 알고 계시겠죠. 자, 중요한 건 열에너지를 흡수하는 상태 변화에서는 입자 운동이 활발해지면서 입자 배열이 불규칙해지고 입자 사이 거리가 멀어진다는 거예요. 그걸 잘 기억을 하시고요. 자, 이렇게 해서 두 번째 핵심도 마무리 짓습니다. 그럼 넘어갈게요. 세 번째 핵심. 자, 이번에는 열에너지를 방출하는 상태 변화와 입자 운동 정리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열에너지를 방출한대, 내보낸대, 내가 움직일 수 있는 에너지를 버리는 거 아니야. 그럼 나의 움직임은 어떻게 될까? 점점 둔해지겠죠. 그래서 열에너지를 방출하게 되면 입자 운동이 둔해집니다. 아이고, 나 왜 이렇게 기력이 없는 거야. 에너지를 방출해서 그렇지. 그럼 입자 사이 인력이 점점 강해지겠죠. 기력이 없으니까 누구라도 만나서 손 붙잡고 있어야겠다. 인력이 강해지면서 입자 배열이 규칙적으로 변하게 돼요. 쉽게 생각하면 액체가 고체로 갈 때 생각해봐. 규칙적으로 변하겠죠? 그럼 당연히 입자 사이의 거리도 가까워집니다. 다시 한번 열에너지를 방출하면 입자운동 둔해진다고요. 내가 가진 에너지, 움직일 수 있는 에너지를 버리는 거잖아. 그래서 둔해지는 거고, 그렇게 둔해지다 보면 입자 사이에 인력이 강해져서 배열이 규칙적으로 변하고 입자 사이의 거리가 가까워집니다. 기체가 액체로, 액체가 고체로 이렇게 변하는 거죠. 자, 이때 기체가 액체로 액화되는 구간에서 액화열이 방출이 되는 거고, 액체가 고체로 응고되는 구간에서 응고열이 방출이 되고, 이렇게 열이 방출이 되기 때문에 냉각을 하더라도 방출되는 열에 의해서 온도가 일정하게 유지되는 구간이 나타나는 거죠. 어는점 구간 생각을 하시면 돼요. 오케이? 아셨습니까? 복잡하진 않지만 여러분들 잘 기억을 해 주시면 되겠고요. 세 번째도 마무리 지었습니다. 마지막 네 번째 핵심. 물질의 상태에 따른 성질을 한번 비교를 해보도록 할 건데요. 이게 총정리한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먼저 입자가 가진 열 에너지를 보시면 고체보다 액체가, 액체보다 기체가 많이 가지고 있어요. 당연한 거 아니겠어. 기체 상태일 때 가장 많은 열 에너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면 입자 운동의 활발한 정도를 비교해 볼까? 여러분들이 한번 해볼까요? 그렇지. 고체, 액체, 기체. 기체일 때 입자가 가진 열에너지가 가장 많다며. 열에너지가 많다는 건 그만큼 운동이 활발하다는 거예요. 고체보다 액체, 액체보다 기체가 활발하고요. 그럼 그때 기체 입자 사이의 거리, 고체 입자 사이의 거리, 액체 입자 사이의 거리를 비교해보면 언제 가장 멀까요? 기체일 때가 가장 멀고 액체, 고체 순서로 거리가 가까워져요. 자, 여러분들이 이거를 그러면 쌤이 지금 하는 얘기를 다 외워야 되는데, 그죠? 외워야 뭐 문제를 풀겠지. 근데 이해하면 돼. 입자가 가진 열에너지가 기체가 제일 많아. 열에너지가 많으면 입자 운동이 활발해. 입자 운동이 활발하면 거리가 멀지 않겠어? 당연한 거잖아. 이해를 하시면서 정리해 주신다면 쉽고 편하게 정리가 가능할 거고요. 이번에 입자 사이 인력, 당기는 힘이야. 입자 사이에서 당기는 힘이 누가 제일 세겠어? 고체가 제일 세겠지? 그 다음 액체, 기체 순서가 됩니다. 오케이? 하나만 더 확인을 해보도록 할 건데, 자, 입자 사이의 인력이 고체가 제일 세요. 액체, 기체가 가장 약해요. 이걸 생각한다면 부피를 쉽게 확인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부피는 언제 가장 작을까? 인력이 가장 큰 고체일 때 부피가 가장 작게 측정이 될 거고, 액체가 중간, 기체일 때 부피가 가장 크겠죠. 요거 잘 기억해 두시되, 여기서 잠깐만! 깜짝 놀랬지? 자, 우리 친구들, 물은 예외라는 거 제발 기억을 할게요. 물이 항상 우리를 괴롭혀. 앞으로 여러분들이 과학을 공부할 때 물은 특이한 성질들이 많이 있어서 꼭 예외로 이런 거 공부한다. 자, 물은요, 액체의 부피가 가장 작고 고체, 그 다음 기체의 부피가 가장 커요. 액체랑 고체가 순서가 바뀌었죠. 물만 예외야. 요거 잘 구별해서 정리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물은 예외라는 거 아셨어요? 이놈의 물. 우리가 자주 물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니까 잘 정리해 주시기 바라면서, 자, 그러면 여기까지 기본적인 핵심 정리 이야기 다 해봤으니까 한 번 더 정리해 보도록 할게요. 먼저 물질의 상태 변화 열에너지를 살펴보시면 승화, 융해, 기화. 여기서 말하는 승화는 고기승화, 일 때는 열에너지를 흡수하고 응고, 액화, 기고, 승화는 열에너지를 방출을 해요. 이때 열에너지를 흡수하는 상태 변화는 입자운동 활발해지고 입자 배열 불규칙해지고 입자 사이 거리 멀어진다 그랬죠? 열에너지를 방출하는 상태 변화는 입자운동 둔해지고 입자 배열 규칙적으로 변하고 입자 사이의 거리가 가까워진다 라고 했어요. 잘 정리해 주시고요. 자, 선생님이 마무리하기 전에 하나 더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그냥 더라기보다는 한번 여러분들의 센스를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아이스크림이 녹는 건 입자 배열이, 오, 그렇지. 입자 배열이 규칙이야, 불규칙이야? 녹는 거니까 불규칙적으로 변하는 거죠. 추운 겨울 언 빨래가 마르는 건 뭘까요? 언 빨래가 마르는 건 고체가 기체로 고기 승화해요. 고기 승화는 열에너지를 흡수하면서 입자 배열이 불규칙적으로 변하는 거죠. 반대로 쇳물을 틀에 부어서 식혀볼까요? 쇳물을 틀에 부어서 식히는 건 뭐가 되지? 액체가 고체로 응고가 되니까 응고열을 방출하면서 입자 배열이 규칙적으로 변하죠. 자, 이렇게 우리가 주변의 일상생활을 하면서 여러 가지 상태 변화를 보면 아, 지금 이게 열에너지를 흡수하는 건지 방출하는 건지, 그리고 이때 상태 변화가 입자 운동이 활발해지는 거야, 둔해지는 거야, 배열이 규칙적으로 되는 건가 불규칙적으로 되는 건가, 이거를 구별하실 수 있어야 되거든요. 그걸 다음 시간에 선생님이랑 전체적인 내용들을 확인해 보도록 할 건데, 우리 친구들 선생님이랑 오늘 수업 마치고요. 다음 수업 들어오기 전에 우리 주변에서 일어나는 상태 변화들을 보면서 어떤 변화가 나타나는지, 입자운동, 입자배열, 입자 사이 거리들이 어떻게 달라지는지 한번 살펴보고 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숙제로 내드리겠습니다. 자, 선생님이랑 처음으로 숙제하는 거예요. 숙제 잘 한번 해보고 찾아와 주시고요. 지금까지 정화쌤의 과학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날게요. 숙제에서 만나도록 해요, 여러분. 안녕.